포항 구룡포 반건조 오징어, 놓칠 수 없죠. 아로니아 오징어까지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싹쓸이 꿀팁과 총정리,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원양산 오징어를 정성껏 말린 포항시 인증받아온 반건조 오징어 5미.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을 14,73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원양산 오징어를 정성껏 말린 구룡포 반건조 오징어. 포항시 인증상품으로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을 즐겨보세요. 넉넉한 오미 2팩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3위입니다. 쫄깃한 풍미, 국내산 구룡포 반건조 오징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오징어의 매력을 듬뿍 담아 7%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국내산 반건조 오징어 5마리, 400g 19,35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이 가득한 오징어를 냉동 보관하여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반건조 오징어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동해 해풍으로 말린 그린밥상 특대 반건조 오징어. 넉넉한 750에서 800g의 푸짐한 양을 34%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피데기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